저는 가면 갈수록 세상이 잘못되어도 정말 단단히 잘못되었구나 하는 걸 많이 느낍니다. 생협 다니면서 건강 강의 듣고 오가닉 음식을 먹고 이렇게 노력을 하면 주변에서 유난 떤다 그래요. 유난 떤다고. 적당히 먹고 살아. 근데 그냥 패스트푸드 먹고 전혀 운동도 안 하고 사는 거는 뭐라고 안 해요, 아무도. 흔하다고 해서 흔한 게 정상은 아닌 거고요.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정상인 겁니다. 당뇨, 고혈압, 의사 지시대로 약만 잘 챙겨 먹는 게 정상이 아니라 스스로 고쳐서 약을 끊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는 게 정상인 거예요. 근데 아이들이 자라가지고 이제 이래저래 아픈 게 정상이라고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학교 가보면요, 질병이랑 건강 문제들이 그냥 엄마들 일상생활의 평범한 대화의 일부가 됐어요. 요즘 아이들 건강이 얼마나 안 좋습니까? 더 무서운 건 아무리 그래도 사람들이 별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깊이 생각해보지도 않고 질문을 하지도 않고 알아보려고 노력조차 안 한다는 거죠. GMO 식품은 늘어만 가고 아이들 백신 접종 가지수도 늘어만 가고 병원에서 약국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애들을 이런저런 약들 사 먹이면서 역사상 가장 건강 상태가 형편없는 세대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 주권을 되찾고 싶으면 스스로 부모들이 아이를 위해서 일어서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대유행병을 이렇게 만들어낸 식품산업, 의료, 제약산업을 뒤집어 엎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소비자로서 정당하게 도전하고 질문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 관심은 다 다른 데가 있어요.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 내 건강, 우리 가족들 건강이나 지키는 수밖에 없는데 말 그대로 지켜야 합니다, 이제는.